안녕하세요, 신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두 개 단지가 분양을 하고 또 인근으로 정비사업들이 굉장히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정비사업 밀집지역 어, 천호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화면은 강동구 천호동 일대인데요. 인근으로 많은 정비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인근의 정비사업지부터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면, 먼저 천호 에이 일 다시 일, 에이 일 다시 이 구역이 있습니다. 어, 해당 구역은 어, 정비사업 방식은 다르지만 통합계획, 통합심의를 함으로써 하나의 단지처럼 보일 수 있고 모든 단지에서 한강 조망이 가능하도록 하는 어, 이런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천호성내 재정비 촉진지구와 천호 뉴타운의 정비사업지들도 현재 두 개 구역이 분양을 하고 나머지 구역들도 정비사업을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구천면로 위쪽으로도 어, 모아타운이 이제 조합 설립을 대부분 해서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천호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구역이 모두 신속통합계획을 통해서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개 구역은 본 지구 지정이 됐고요. 삼 다시 일 구역은 정비계획안 수립이 마무리 단계에 있는 정비사업이 굉장히 활발히 일어나고 있는 어, 강동구 천호동인데요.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비사업지는 어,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렇게 떨어져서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 한 개 구역에 몰려서 인근의 기반시설 정비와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 정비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런 부분에서 오늘 세 가지 큰 틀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정비사업을 할 수 있는 내부 요건입니다. 법적 요건 외에 자치구 요건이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앞서 말씀드린 외부 요건입니다. 인근의 정비사업지들과 더불어서 기반시설 연계가 가능해서 정비사업을 추진하기 용이한 지역인지 아닌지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투자 금액입니다. 사실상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은 값이면 하급지 또 외곽지보다는 서울 중심지 상급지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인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이 구역은 현재 입주를 한 상태고요. 삼 구역이 최근에 분양했고 일 구역은 내년에 입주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역들은 과거에 이제 해지가 됐던 지역들인데 사 구역, 오 구역, 육 구역, 칠 구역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이제 알아볼 지역은 천호 육 구역이 되겠는데, 이 천호동이 삼 구역 분양했고요. 어, 사 구역 분양했죠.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사 구역은 십사억, 삼 구역은 십삼억이 넘는 분양가로 백 대 일 경쟁률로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는 이 정비사업들이 완료되고 나면 최소 십오억에서 십육억까지는 매매 호가가 나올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은데, 이런 해지 지역들이 해지가 되고 나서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해지 지역들에서 재개발 재추진 움직임들이 있는 것이고요. 주민들의 재추진 의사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시세입니다. 시세. 땅값 대비 아파트 시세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재개발이 됐을 때 수익에 대한 부분들이 주민들에게 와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구역의 땅값은 평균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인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아파트 가격들은 평당 사천만 원을 넘어가고 있죠. 이런 여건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정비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또 구역적 요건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구천면로, 제가 어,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지금 보시는 이 구천면로에 어, 건축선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쳐져 있죠. 이미 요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도로를 확폭해서 공사를 하고 있고요. 천호 육 구역부터 이렇게 나오는 이 상가주택들이 실질적으로는 개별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개별 개발을 할 수 있는 필지가 건축 한계선 뒤로 후퇴를 하면은 남지 않기 때문에 이런 단층 건물들, 일, 이 층 건물들의 상가주택 소유주분들도 정비사업에 동의를 하고 정비사업 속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 두 번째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호 육 구역의 노후도도 한번 보실 텐데요. 천호 육 구역은 칠십팔 점 오 퍼센트나 되는 상당히 높은 노후도를 유지하고 있는 해지지역입니다. 서울시에서 한 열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는 이런 노후 주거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높은 노후도를 바탕으로 신속이던 모아던 선택적으로 정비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 정비사업이 엎어지지 않는 어, 이런 여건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투자 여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천호 육 구역이 해제될 당시에는 약 팔백 세대 정도의 건립세대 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많은 규제들이 완화가 되면서 어, 천 세대 가까이 건립이 가능을 해줬고요. 천 세대 중에서 약 삼백 세대가 팔십사 타입으로 건립을 하게 되는데, 육 구역의 소유주 수가 삼백 세대가 안 됩니다. 오 구역이 오백 명 이상의 소유주가 있는 것에 반해서 상당히 사업성적인 측면에서 이점이 많은 지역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투자자 입장에서도 투룸을 투자를 하시더라도 팔십사 타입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쓰리룸 투자하시면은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비례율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분담금이 또 적게 들어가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에는 이런 외부 여건, 내부 여건, 또 투자 금액까지 파악을 해보셔야 되겠는데요. 저희가 해당 구역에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의 투자 금액대는 일억 원 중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서울 외곽지로 나가야지만 사실 일억 원 중반대의 투자 금액이 가능한데, 준신축에 가까운 구축 매물들을 일억 원 중반대에 투자함으로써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까지 준비가 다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비용적인 측면, 미래가치에 대한 부분까지 고려를 하시더라도 어, 서울 외곽지보다는 좀 더 상급지에 투자를 하시는 게 맞겠죠. 지금 이제 아파트 가격들이 전고점을 거의 다 회복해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런 회복해가는 단지들을 보시게 되면 서울 중심지 상급지부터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거진 백 퍼센트 가까이 회복이 됐고, 외곽지들은 아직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만 어, 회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은 값이면은 조금 더 상급지로 투자를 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일 번 내부 요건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내부 요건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추진 의사가 높고 사업성이 좋다. 어, 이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고, 어, 이 번으로는 이제 외부 요건입니다. 어, 인근의 정비사업지들과 연계해서 정비사업과 기반시설을 함께 정비할 수 있는 이런 여건들이 정비사업을 추진해 나가는데 많은 동력이 될 거다. 어, 이런 부분을 두 번째 외부 요건으로 뽑을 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는 투자 금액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서울 외곽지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금액대로 인근 아파트 팔십사 타입 시세가 십육억, 십오억 하는 동네에 어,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당연히 가져갈 수 있는 미래가치, 투자 수익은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요건을 고려해서 오늘 천호육 구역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천호육 구역 추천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비사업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런 기준들을 세우기가 어렵고 또 필터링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매월 강의를 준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시간 동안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 두 시간 강의를 듣고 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이 세운 기준을 가지고 구역을 분석하고 투자를 접근하실 수가 있다. 이런 부분까지 좀 마지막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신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